안녕하세요. 감성코치 박대선입니다. 오늘은 내 마음의 크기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크기를 안다면 내가 어떤 일들을 피할지, 어떤 부분을 이겨나갈지 확실히 아는 데 도움이 되겠죠. 제 글 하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내 크기. 고민에 빠졌다면 고민보다 작은 것이고, 그 사람을 안지 못한다면 그 사람보다 작은 것이며, 무언가에 묶여 있다면 그것보다 약한 것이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빠져 있다면 아마 그 상황과 여러분들의 크기, 마음의 크기가 비슷하거나 아니면 작을 것이고, 어떤 사람 때문에 힘들어한다면 아마 그 사람과 여러분들의 크기가 비슷하거나 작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걱정거리에 많이 힘들어 하신다면 그 걱정거리가 여러분들의 마음의 크기나 또 강도랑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랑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내 몸의 근력이 얼마나 될까 궁금하시잖아요. 평소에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걸어다니고 움직일 때는 전혀 모르거든요. 힘이 센 사람, 힘이 약한 사람이 구분이 안 돼요. 그런데 어떻죠? 그리고 피트니스장에 가서 덤벨을 들어보면 어떤 사람 몇 킬로까지는 가벼운데 몇 킬로를 못 넘어가고, 그래서 거기에 내 근력의 크기가 나타나죠. 철봉을 대하면 어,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또 몇 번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크기가 나타나고 아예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렇게 어떤 상황에 빠지게 되면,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의 크기가 또 여러분들의 마음 근력의 강도가 나타나는데요. 그때 아, 내 크기가, 내 강도가 이 정도구나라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그 일을 헤쳐나가거나 그 상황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빨리 지우려고 없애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술로 아니면 다른 사람으로 다른 일로 회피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내 몸의 근력이 생길 때도 어느 정도의 힘듦과 또 어느 정도의 기간이 필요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피하지 않고 당연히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 어른이 되면서 겪는 과정이구나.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구나. 아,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이 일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요즘 내가 마음을 많이 다쳤구나. 마음이 힘들구나. 몸의 근력이 빠진 거랑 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쉴지 아니면 근력을 키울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기꺼이 그렇게 잘 보내주시고 만나주시면 시간은 좀 짧아질 수 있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겨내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해서 다음에는 그런 일들을 조금 더 수월하게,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우리가 피트니스 가서 운동을 꾸준히 하면 점점점 근력이 커져서 그 전에 들었던 무거웠던 것들이 가볍게 느껴지는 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의 크기가 지금 어떤지 중요하지 않아요. 마음이 작을 수도 있고 마음의 근력이 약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지금보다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면 여러분들은 성장하면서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백억을 가진 사람이 십억 불 가진 사람보다 행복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 십억을 가진 사람도, 아니 빚이 일억이 있는 사람도 빚이 줄어들면서 좋아지면 행복하고요. 백억이 있는 사람들도 재산이 줄어들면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불행합니다. 몸의 근력도 마찬가지, 점점 좋아지는 과정에서 행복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낍니다. 마음의 근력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얼마나 크냐, 얼마나 강하냐 중요하지 않고요. 조금씩 나아지고 관계가 개선이 되어진다면 여러분들 안에서 보람과 성취감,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점점 나빠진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큰 성취를 얻었건 어떤 큰 지위를 가지고 있건 얼마나 주위에 사람이 많건 중요하지 않고 불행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마음의 크기, 강도 잘 확인만 하시고 어제보다 조금만 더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던 어떤 일, 어떤 사람, 어떤 걱정은 여러분들의 마음의 근력을 키우기 위한 어쩌면 중요한 고마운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 같은 선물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선물 잘 받아들이시고 잘 이겨내셔서 마음 한 뼘 더 성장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성코치 박대선이었습니다.